선이 하나 주어졌고 식도 다 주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위의 점 P, 직선 위의 점이라고 했어요. 직선 위의 점이니까 이 관계식 만족해야 되겠고, 여기서 외부의 점이죠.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두 개 그었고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하자. 지금 이 그림상 뭐 한 이쯤 어딘가 A, 이쯤 어딘가 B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에는 limit 걸려있고 에이비 길이 곱하기 오피 길이를 t로 나눈 식의 극한값 물어봤습니다. 일단 원이 나왔으니까 제가 보조선을 그려보면 여기 수직이죠. 이렇게 접점까지 그으면. 그치? 그 다음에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에이비는 지금 이 길이고, 이거 한 글자로 뭐라고 하니? 에이비를 현. 현이라고 하죠. 일 학년 때 원의 방정식에서 했지. 그 다음에 오피는 이 길이지, 이 길이. 그럼 제가 이렇게 딱 그으면 외부의 점에서 그었으니까 얘는 각의 이등분선이고, 뭐 이 점을 기준으로 하면 이거 수직 이등분이죠. 이렇게. 기억나요? 요런 느낌 아니었어? 어, 요런 느낌이지. 그럼 A점을 직접 구할까? B점을 직접 구하고? 그러지 않았지, 우리. 일 학년 때 보면. 이거 루트 오입니다. 그죠? 반지름이니까. 반지름이니까 루트 오고, 오피의 길이는 사실 바로 구할 수 있어요. 오피의 길이는 원점부터 여기까지 거리지. 원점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루트 x좌표 차의 제곱, y좌표 차의 제곱. 자, 제가 좀 이쁘게 쓰면 오티 제곱. 자, 여기까지 돼. 네, 오피의 길이 구했습니다. 자, 뭐 여기다 써보면 루트, 이제 에이비의 길이 어떻게 구할래? 어떻게 구하, 구했지 일 학년 때? 이 직선을 구했나? 접점 구했나? 아, 아니지. 닮은 관계 이용해서 풀었습니다. 지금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고 루트 씌워주면 되죠. 음. 그럼 루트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오티 제곱 마이너스 이십 티까지 똑같고요. 이십오에서 오 빼면 되니까 이렇게 될 것 같아. 음. 그 다음에 지금 표현해야 되는 게 표현해야 되는 게 A, B를 T로 표현하면 되는데, 그럼 이 절반은 이분의 일 에이비죠. 자, 중삼 때 직각삼각형의 닮은 관계에서 소 공식 기억납니까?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이거 곱하기 이걸로 구할 수도 있고 이거 곱하기 이걸로도 구할 수 있었죠. 어, 마, 맞아? 이게, 이게 지금 그대로 오피죠.
뭐 한 방에 쓰셔도 되고, 결국은 이분의 일 에이비 곱하기 오피가 이게 이분의 일 에이비니까 이거 곱하기 이게 이거 곱하기 이거랑 똑같죠. 얘랑 얘 곱해볼게. 얘랑 얘 곱할 텐데 이거 오로 묶어내면 루트 오 루트 오 곱하니까 오 앞으로 빠지겠고, 마, 맞지? 오로 묶어냈으니까 자, 이렇게 되겠고, 이제 양변에 이 갖다 곱해주시면 이거 십이고요. 여기 limit t만 걸어주면 되지. 이렇게 t 양의 무한대 발산 t분의 요거. 자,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이니까 그대로 최고차항의 계수의 b 읽어내시면 되고 사 번이죠. 사 번 십. 이 정도는 구하실 수 있을, 구해야.